예.
오늘의 화성인은 정말 행복한 신혼생활 하고 있는 십덕후 이진규 씨가 직접 제보를 해주셨습니다.
네네.
오프닝부터 굉장히 좀 실소가 나오네요.
<laughs> 네. 여전히 그 모습 그대로 살고 계시네요.
아내는 보기는 좋습니다.
네네. 네네.
행복한 것 같아요. 지난번에 비해서.
그때보다 더 표정이 밝아지신 것 같고.
예.
왜냐하면 지금 이제 신혼이잖아요.
네. <laughs> 신혼 때는 다 표정이 밝군요.
예.
근데 우리 십덕후 이진규 씨가 소개를 한 화성이라고 하니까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근데 이제, 예. 네. 그 오타쿠계에 떠오르는 폭풍 신예, 예, 레알 청순녀 오덕녀 이하늬 씨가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바로 이분입니다.
아유.
예, 레알 청순 오덕녀 이하늬. 사진이 인터넷에 떴고요.
아.
여기 댓글입니다.
이러고 다니는 거예요?
예, 예, 코스프레 복장으로 찍은 사진인데요.
어.
그러니까 이분이 글만 올렸다면 조회수가 막 폭발하거든요.
어?
화성인을 뭐 한이님 뭐 이렇게 부르면서 열렬하게 추종하는 남자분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예. 댓글을 보면요.
네네.
미녀 여덕은 성스럽다.
아하.
예, 그리고 여신 한이 짜응. 정말 한미모 하시는 모양입니다.
네. 혼인신고를 했습니까? 누가 그랬다는 겁니까?
제가 보니까 뭐 이제 캐릭터랑 했겠죠.
그 이제 캐릭터하고. 근데 혼인신고서가 아까 실제로 포맷에서 공개가 됐으니까 그게 진짜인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예. 접수가 됐어요? 오. 동사무소에서 그게 쉽지가 않을 텐데.
예. 그리고
여기네요. 화성인 바이러스에 출연해보세요. 여자판 십덕후. 근데 예쁘다. 이렇게.
네. 본격 화성인 바이러스 PD 소환글 해가지고 화성인 바이러스의 제작 요청을 네티즌 여러분들께서 직접 해주셨습니다.
어허.
근데 20대 여성이 가상 캐릭터와 혼인신고를 하고, 근데 한 수 더인 것은 이분이 그 캐릭터의 옷을 입고 돌아다니네요.
예. 그렇죠. 코스프레 복장으로 계속 돌아다니면서 거기다가 인물도 좋으니까.
그렇죠. 그게 이제 결정적인 얘기죠.
예, 인터넷에서 남자.
사실은 이제 나름대로 이게 이제 갖춰진 상황에서 그러니까 아니 실제적으로도 연애를 할 수가 있는데 왜 가상 캐릭터랑 연애를 하느냐.
네.
뭐 이렇게 돼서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관심을 갖는 거죠.
그렇죠. 예, 예.
네.
그리고 이제 저 추종하는 남자분들은 가상 캐릭터랑 연애를 하니까 나도 한번 저분하고 좀 어떻게 좀 잘 됐으면 좋겠다라는 그 희망을 품으면서 지금 맹목적으로 추종을 하고 있는 거죠.
네네. 네네.
예.
그래요.
기대가 됩니다.
오타쿠계에 떠오르는 폭풍 신예입니다. 레알 청순 오덕녀, 예, 이하늬 씨를 스튜디오로 모시겠습니다.
오덕녀,
네.
어서 나오세요.
어서 나오세요.
야, 궁금합니다.
십덕후 화성인에게 도전장을 내밀었다. 청순한 외모, 오타쿠계에 떠오르는 폭풍신예 오덕녀 출몰. 가상 캐릭터와 혼인신고까지 마쳤다는 그녀의 정.